안녕하세요. 현장의 생생함을 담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땅땅정보통입니다. 오늘은 하늘에서 날면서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의 물건 위치는 충청남도 서천시 장항읍 원수리에 위치한 장항임해 아파트입니다. 최저가는 단돈 500만원대에 진행이 되고 있는 아주 저렴한 아파트 매각 물건이고요. 물건지의 인근으로는 이처럼 서해바다가 드넓게 펼쳐져 있어요. 너무 좋은 주변 환경이죠? 낚시를 좋아하시거나 바다를 좋아하는 분들이시라면 정말 사놓고 주말이나 휴가철 한 번씩 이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아파트의 주변으로는 수많은 공장들과 밭 등이 자리 잡고 있고요. 공단 등이 많은 것으로 미뤄봤을 때 임대 수요는 있을 것으로 생각되네요. 대신 아파트가 저렴한 만큼 임대 금액 또한 높진 않겠죠? 이런 아파트는 공시지가 1억 미만이기에 주택수와 관계없이 취득세 1%대가 적용되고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기에 소액 투자 물건으로도 안성맞춤이에요. 구매 욕구가 마구 생기시나요? 그렇다면 땅땅정보통이 준비해온 현장 영상과 함께 매각 물건 자세히 살펴보러 갈게요. 우선 가장 먼저 아파트를 한번 둘러봐야겠죠? 아파트의 사용 승인일은 1998년 3월 9일이고요. 101동, 102동, 103동으로 이루어져 총 3개의 동이 있고 세대수는 48세대입니다. 지하주차장은 없었고요. 주차 대수는 69대로서 세대당 1.4대 정도 가능한 것으로 표기돼 있고 아파트 외벽의 상태는 노후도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연식 대비 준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건설사는 주식회사 홈테크라는 곳인데 저는 처음 들어봤네요. 충남 쪽에서 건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은 네이버에 검색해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유류보일러를 사용하는 아파트였으나 시대가 발전함에 따라 도시가스로 모두 교체가 됐습니다. 그러니 한층 더 살기 좋아졌다고 봐야겠죠? 하지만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은 아무래도 요즘 시대에서는 아주 큰 단점으로 작용하는 듯해요. 아파트의 출입구는 두 곳이고요. 두 쪽 모두 차단기는 설치 안 돼 있습니다. 정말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 아주 가까운 곳으로 서해바다와 주변 인프라까지도 잠시 머무르기에는 상당히 좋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하는 기분이 물씬 들어 촬영할 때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아파트의 내부에는 단지 내 상가도 위치하고 있는데 현재 모두 영업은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 보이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주변 편의시설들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나가면 다 해결이 되기 때문이죠. 상가를 지나 안쪽으로 오시면 아파트 바로 옆 밭이 보여요. 이것이 말로만 듣던 농사비인가요?
이제 아파트 단지 한번 둘러봤으니 매각 물건인 해당 호수로도 한번 가봐야겠죠. 물건은 101동 5층 508호가 되겠고요. 관리사무실 바로 옆으로 위치하고 있네요. 근데 관리사무실이 비워져 있어서 미납관리비는 확인하지 못했어요. 입찰하시기 전 임장과 미납관리비 꼭 확인하시고요. 들어가기 전 한번 확인해보니 샤시 등은 전혀 교체가 되어 있지 않아요. 수리가 필요할 것이다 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법원에서 날라온 우편물들이 잔뜩 보이고 있고요. 아주 꾸준히 보냈지만 단 한 건도 확인하지 않은 듯하네요. 그럼 주거는 미상이 아니라 아무도 살지 않는다라고 판단되고요. 해당되는 동의 내부는 페인트 칠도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담배꽁초나 쓰레기 등이 많이 보이지 않아요. 주민분들의 시민의식이 좋은 것 같네요. 매각 물건인 508호 앞으로 도착했고요. 전자도어락으로 변경도 되어 있지 않네요. 옆집 분에게 자세히 여쭤보기 위해 벨을 눌렀으나 부재 중이셨습니다. 창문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곳의 방향이 남쪽이고요. 아쉽게도 바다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맨 마지막 층이 아니고 한 층 더 있어요. 이제 드론 영상을 통해 매각 물건 주변 한 번 더 보고 물건 설명으로 넘어갈게요. 주변은 하늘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서천장항원수 제1농공단지와 단독주택, 전과 답, 그리고 공장들이 혼재한 지역입니다. 바다까지는 걸어서 10분 정도 소요되고요. 주변으로 식당이나 시장, 초등학교, 고등학교, 관공서, 병원 등의 생활권이 가깝고 장항읍 내까지는 차량으로 이동 시 5분 정도 소요가 되고 서천군청까지는 차량 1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동서천 IC까지는 차량 20분 정도가 소요되며 기차역인 군산역까지는 차량으로 10분 정도면 충분히 도달하기에 교통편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건 설명으로 넘어갈게요. 물건 번호는 2021 타경 4003번이고 물건 번호 2번입니다. 소재지는 충남 서천군 장항읍 원수리 207번지 장항임해 아파트 101동 508호고요. 물건의 종류는 아파트, 감정가는 2,350만원, 최저가는 564만 3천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2년 11월 15일 화요일 오전 10시고요. 입찰법원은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입니다. 매각 현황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는 현재 미등기 상태이지만 감정평가에는 포함이 되었습니다. 공급 면적은 49제곱미터로 15평, 전용 면적은 43.2제곱미터로 13평이고요. 등기상의 하자는 2003년도 전입된 보증금 미상의 임차인이 있다는 점인데 현재 거주는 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지만 배당 신청을 하지 않았기에 배당 순위에 미포함이고 보증금 인수에 대한 우려가 있으니 사전조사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보증금 금액이 그리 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건의 장점으로는 서해바다가 가깝고 주변 편의시설과의 접근성이 좋으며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다는 것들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토지 미등기 상태이기 때문에 대지권을 가져오기 위한 추가적인 금액과 보증금 미상의 임차인, 내부 수리를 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물건의 금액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에 맞는 눈높이로 봐주셔야 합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